안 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아, 이게 되게 돈이, 보수가 적은가요?
27만 3천 원짜리예요.
예. 27만 원.
올해 올라서 기저귀 20만 원 뭐 이렇게 하다가 올랐어요.
그러면은 시장에서 장애인이 일할 자리가 지금 넘쳐나는 편인가요?
아니죠. 아니, 그거는 넘쳐난다고 볼 수는 없죠.
그건 없죠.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거의 없는데
그게 없으면
그건 뚫고 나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제가 어제 분명히 며칠 전에 여성부에 한번 전화해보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여성부에서 뭐라고 그래요?
예. 예.
특히 여성장애인 같은 경우는 저희 남성장애인보다는 훨씬 취약계층으로 보거든요.
네.
그건 사회적인 약자로 봐요.
예, 예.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요?
장애인이라면은 왜 그렇게 되는 거죠? 근력이 조금 더 세기 때문에. 어차피 걷지를 못하는데 근력이 남자가 조금 더 근육이 많다고 지금 여자가 더 약자고 남성 장애인이 더 강자인가요? 그 사이에서 어차피 몸을 못 쓰는 건 똑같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정신적인 것만 남은 건데 이미 뭐 역풍 뭐 1위 여기저기서 뭐 사법고시 1위 하고 다 1위 하고 하는 걸로 여성이 남성보다 정신적으로 열등하지 않다는 게 입증이 됐잖아요. 그러면 몸은 똑같이 못 쓰고 정신도 똑같다. 그럼 왜 여자가 더 약자인지?
여성부에 가서 답 좀 가져다 줄래요?
아니, 그러니까 여성분은 간다니까 지금 갈 거고.
그러니까 오늘 다 할 건데
네, 거기서 답을 먼저 달라고요. 저도 궁금해요.
그러면은 선생님, 이거는 이제 제가 또 이 얘기 말고 진짜 좀 인간으로서 지금 제 얘기 들으셨잖아요. 마음, 심장이 있고 마음이 있으면은 제가 하는 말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뭐요?
우리가 지금
그게 불공평하고 지금 말씀을
말씀을 못 하셨어요.
동의하진 않아요. 그냥 개인적인 서로 동의하진 않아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으세요? 네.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개인적으로 남성 장애인, 여성 장애인보다 강자라고 생각하세요?
네.
왜요? 팔씨름 이기니까요?
훨씬 더 움직임이 더 나아요. 같은 장애인을 가지고 남성이 훨씬 더 나아요.
예.
남성 장애인이 활동력이 더 그러니까 같은 급수를 받았을 때, 같은 1급이라 쳤을 때 남성 장애인이 더 활동력이 괜찮나요?
반영을 즉시 못해가지고 뭔가 두 주 있다가 바뀔 거지만 쓴 시점에서는 예정 때 들어간다든지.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제가 보기엔. 우선순위가 신규 중증장애인.
이 앞에서 찾아보세요.
예. 그러면은 육체적으로 더 괜찮은 정도. 예.
그리고,
장애는 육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어요.
아,
장애는 수십 가지 유형이 있고, 그래서 이게 팔 하나 없다고 해서 움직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근데 육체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게 여성이 남성보다 정신적으로 열등한 거 아니잖아요.
어차피 정신적으로 다 똑같으니까 거기는 기준이 똑같아야 되고 지금 다른 게 활동력만 남자가 좀 더 좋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육체로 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심지어 의지도 약하죠, 여자가.
그럼 정신적으로 더 열등하다는 거네요.
열등이라는 표현이 좀 우습긴 한데 약하죠.
여자가 정신이 더 약하다.
의지가 약하죠.
의지가 더 약하다, 여자가. 그 의지라는 게 뭔가를 참아내는 능력, 그 의지 말하는 겁니까? 아니면 일하고 싶은 의욕을 말하는 겁니까?
그건 다 포함되는 거 아닐까요?
이제 그 정체,
뭔가를 참아내는 의지가 여성이 더 약하다는 건가요?
아니, 두 가지 다 이게
그러니까 두 가지 다, 그러니까 하나는 그렇다 치고 저도 인정해요. 의욕이 적은 거는. 그거 말고 뭔가를 참아내는 인내심이나 끈기라
생각?
책임감이 부족하기 때문에.
책임감이 여성이 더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이게 이제까지 우리 사회 문화가 남성의 책임을 위주로 해왔기 때문에 좀 더 약했겠죠. 이제까지 그 사람들 의식에는. 그래서 안 하고 싶어하는 의지가 좀 있지 않을까요?
아, 이거는 또 여성부랑 완전 반대되는 거 같아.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laughs> 이거는 또 재밌다. 하여튼 알겠.
가산점 주는 거 여성가족부랑 상관이 없네요.
상관없어요. 가산점하고는요. 여성부에서는 이제 그 남성, 그 골고루 이게 그 50%를 맞추려는 부분을
그쵸. 네. 아,
성인지 50을 맞추라고 권고가 와갖고 그걸 맞추기 위해서
가산점을, 그쵸.
가산점을 준 거다. 네, 여기서
당연히 그쵸.
그러면은 조금 다른 관점으로 이거 금방 끝나는데 이거 50대 50을 맞추기 위해서 이 보기 좋은 숫자일 뿐이잖아요. 이건 이 사람 모든 장애인 100%한테 다 위화감을 줄 수 있는 요소가 아닐까요? 남성 같은 경우는 이미 붙어버렸어도 여성 장애인만 보면 꼴보기 싫을 거 아니에요. 저 사람들을 다 우리보다 5점씩 더 여성들은 나는 열등한가?
받아갖고
나는 왜 5점을 받았지?
5점 안 받으면 취업도 안 돼요.
받아서 좀 뭐 야가 빠졌으면은 아싸 받아서 기분 좋다 남자 떨궜다 해서 기분 좋을 수도 있고 좀 그런 사람 내가 5점 받고 들어왔는데 좀 미안.
하다. 이 전체한테 다 나쁜 거 아닌가요, 이게?
가산점이라는 게 아까 선생님이 말씀드렸지, 어떤 선발의 어떤 기준에서 이게 기준에서 이제 편의상 점수를 분할을 해서 배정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위화감을 주는 요소인가요?
아니, 아까 말씀하셨듯이 장애인들이 어디 나오거나 하기가 힘드니까 다 끙끙 앓고 있다가 어떻게 저희한테 말했냐면은 너무 화가 나는데 말을 들어주지를 않아갖고 말을 하는 게 남성연대밖에 없다. 근데 그것도 저희가 다른 일이 너무 바빠갖고 묵살을 하고 있다가 이제 끌고 나왔어요, 그거를. 일단 저희는 들고 나왔으면 무조건 해결을 보거든요. 뭘 해서라든지 해결을 할 건데 일단은 첫 번째로는
진짜 장애인분들 다 끌고 나와야죠.
근데 이제 그렇게 접근, 만약에 이제 이런 문제를 가지고 접근한다면, 지금 이렇게 단위 사업을 가지고 접근할 게 아니죠.
성인지 아예 그거를 자체를 없애버릴 거고 저희는 그러니까 여성가족부를 폐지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근데 이거를 그냥 맨몸으로 가서 여성가족부 없애라 이렇게 하고 그 앞에 천막 치고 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라 손발부터 하나씩 다 잘라버리면서 올라가서 끝까지 가서 한 2, 3년 내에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등록번호 나중에
여성가족부는 아예 없애버려야 하는 거고 성인지 예산 자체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손발을 자르고 말이 안 되는, 일단 제보가 들어왔으니까
그게 국회의원들이 만든 법이에요.
해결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그럼 그건 못 없애나요? 국회의원이 만들었으면?
그네들이 만든 법인데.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잘못 생각하신 게 국회의원이 잘못된 법 만들면 시민.
그러면 없애야죠.
얘기해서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야죠.
아니, 내가 말하는
그래서 저희가 정리를 하면은 그게, 근데 요게, 그래서 그 공평한 그 50이라는 거를 맞추기 위해 사실 이 안에는 실질적으로 의욕이라는 거를 아예 배제를 해버려.
우리가 보는 거잖아요.
의욕이 자본주의에서 제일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를 묵살을 해버리고 그냥 50대 50 그냥 높으신들이 보기에 아, 예쁜 숫자 50대 50, 아, 그럼 뭔가 평등해 보인다. 뭐 세계 어디 가서 막 내놓기 괜찮고 성평등 지수 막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고 그런 50대 50이라는 숫자를 위해서 이 안에서 희생되는 사람을 다 무시하고
그게
이게 보여지기 하는 게 아니라, 사실 남성, 우리 국가 예산이 똑같은 정부 예산이 100이라는 예산이 있으면 우리나라 국민의 50% 남성한테 혜택을 주고 여성한테 50 혜택을 줘야 된다는 쟁점에서 시작을 한 거지.
예.
이게 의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남성을 삭제하고 여성을 그런 이게 아니잖아요. 이 사업의 이 법의 내가 봤을 때 이 법의 취지는 그거라고 생각을.
일단 저희가 여기 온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가 남성연대는 시민단체에서 명함을 가지고.
알고 계세요?
아, 나 다 썼네. 네, 그럼 개인 사업체밖에 없어.
일단 제 거 드릴게요. 있습니다.
남성연대는 시민단체에서 왔고요.
저 혹시 없으세요? 명함?
아, 네, 이따가 드릴게요.
그렇게 말을 했어요. 하도록 50대 50을 맞추도록 강요를 했고 평가를 한다고 그랬고.
네, 저희가 지금 이거 지금 전해드는 사실 상황이라서 정확하게 복지부에서 어떤 사업에 대해서 지금 사업명도 그렇고 이제 다들 이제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그 팩트나 아니면 복지부에서 어떻게 이제 전달을 했는지 거의 지금 전달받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예. 그렇지. 또 직접
복지부랑 직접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고 그거 해결될 때까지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거고 또 직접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된 건지 당신이 말한 게 맞냐 틀리냐.
네, 저희도 오늘 방문한 사항
예.
여기 보건복지부 가서 녹취록 한 게 그대로 1시간짜리가 있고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1시간 틀 수가 없으니까 참.
아니면 음성 녹음 여기 다운 같은 거 받으시면 안 돼요? 핸드폰, 컴퓨터에.
그렇죠. 그래도 되는데.
부처간 확인한 사항이니까 그건 저희가 복지부에 확인하고는 할 수 있습니다.
복지부에서 한 걸 녹음하셨어요?
4회? 네.
그럼 저희 것도 지금 녹음을 하시는 건가요?
네.
왜냐면은 저희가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중에 얘기하는데 나중에 가서 안 그랬다.
계속 말을 바꿔요.
그래 보니까 저희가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질문하신 사항은 저희가 이렇게 답변을 드린 것 같고, 예.
어차피 거짓으로 말하시는 거 아니면
그러면
거짓으로.
네.
당연히 저희가 말하는 것도 녹취를 해도 되고.
더 이상 우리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20분 걸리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